즐거워지는 시사 채널 명랑민국에서 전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난 오월 이십오일 경북 경주에서 에스유브이를 몰던 여성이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자전거를 탄 초등학생을 들이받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고는 단순 사고가 아니라 여성 운전자가 고의적으로 아이를 들이받았다고 의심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우선 사고 당시의 영상을 잠시 시청하겠습니다. 경주경찰서는 지난 이십오일 오후 한 시쯤 한 초등학교 인근 도로에서 차량이 코너를 돌던 중 앞서가던 자전거를 덮쳤다고 밝혔습니다. 이로 인해 초등학생 A군은 다리를 다쳤고 현재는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 사고가 고의성이 있다고 판단됨에 따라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이 대중에게 알려진 것은 A군의 누나 B씨는 인스타의 사고 당시 씨씨티비 영상과 글을 올리면서 대중들에게 알려지기 시작하였습니다. 영상에서는 차가 마치 A군을 쫓아오는 것처럼 의도적으로 들이받는 듯한 장면이 나옵니다. A군의 누나 B씨는 에스엔에스에 차량 운전자가 이백 미터를 자신의 동생을 쫓아와 사고를 고의적으로 냈다. 역주행을 해가며 중앙선까지 침범해 동생을 들이받았다. 코너에 들어오기 전 도로도 스쿨존이다. 목격자 증언에 따르면 차량에는 브레이크 등이 들어오지 않았다고 한다. 무언가 부딪혔다는 느낌이 들면 운전자는 본능적으로 급하게 브레이크를 밟기 마련인데 자전거 바퀴와 아이 다리가 밟힐 때까지 엑셀을 밟고 치고 나갔다고 증언했다라며 글을 남겼습니다. 앞서 보신 영상에서는 일반적인 차량의 움직임과는 다른 형태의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확실한 것은 경찰 조사가 필요하겠지만 누가 보더라도 의심이 생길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사고의 경위는 아홉 살 A군이 운전자의 다섯 살 딸을 때렸고 이것을 차량으로 이백 미터 쫓아가 앞선 영상처럼 사고를 낸 것입니다. 여성 운전자는 고의가 아니고 우연히 일어난 사건이라며 자신의 입장을 밝혔지만 사람들은 이것에 의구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건이 더 뜨거운 감자가 된 것은 한 차량사고 변호사 유튜버가 이 사건을 생방송으로 진행하면서 운전자는 일부러 친 것이 아니다. 그럴 수 있다. 일어나서 자전거도 세워주지 않았느냐. 그리고 사고 후 아이가 고개를 숙이고 사과를 하지 않았느냐 등 운전자를 옹호하는 발언과 함께 설문조사를 하였으나 설문투표 과정의 내용이 객관적이지 않다는 지적이 많았고 실시간 채팅창에는 편파적이다, 여론몰이를 한다며 비난이 쏟아졌습니다.
이에 해당 유튜버는 자신은 댓글을 보지 않기 때문에 뭐라고 쓰던 자신은 안 본다며 뭐라고 쓰던 상관이 없다는 입장을 밝혀 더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 영상에는 많은 댓글들이 달렸고 해당 유튜버에 대한 비난과 그동안의 신뢰가 무너졌다는 글과 그렇다면 본인도 같은 사건이라면 아이를 차로 밀 것이냐는 댓글과 저게 정당화된다며 아홉 살 아이의 부모는 총으로 쏴도 되는 거냐 등 해당 유튜버에 대한 실망과 비난으로 도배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이 영상에 고의성이 없어 보이나요? 그리고 고의적이지 않았다면 아이가 다리를 쩔뚝거릴 때 아이의 상태를 먼저 보아야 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또 저 또한 초등학교 때 사고가 있었는데요. 초등학교 때 제가 사고를 낸 것도 아닌데 사고가 났을 당시에는 제 잘못인 줄 알고 죄송하다고 한 적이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들은 이번 사고와 이것에 대해 이야기한 해당 유튜버에 대한 생각이 궁금합니다. 아래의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구독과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김명랑이었습니다.